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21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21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기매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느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우상 심은 데 우상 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이야기를 마치고 솔로몬의 아들 남유다 르호보암의 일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41세의 왕이 되어서 17년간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왕의 통치가 끝나면 그 왕에 대한 한 줄 평이 남기 마련입니다. 역시나 르호보암에게도 한 줄 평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성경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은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 목상을 세워두었습니다. 남색하는 자들도 그냥 방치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우상 숭배가 예루살렘에서 일어나는 것을 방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또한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은 르호보암이 유다에서 나라를 다스렸다라는 이야기를 매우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1절 말씀 중반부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이 다스리던 유다, 그 나라의 수도인 예루살렘은 보통 지역과는 다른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언약의 장소였습니다. 열왕기서의 저자가 르호보암을 소개하면서 이를 부각시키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상징되는 장소입니다. 그 장소가 있는 예루살렘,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은 유다라고 하는 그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나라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곳은 우상숭배가 만연한 죄악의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열왕기서의 저자는 이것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특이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왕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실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 후반부를 보시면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의 어머니를 언급하는 것, 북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직 남유다에 대한 기사에서만 예외적으로 나타납니다. 왕의 어머니의 이름을 등장시킴으로 인하여서 태후의 위치와 그 막강한 영향력을 우리로 깨닫게 합니다. 오늘 성경의 저자는 르호보암의 역사의 시작과 끝에 르호보암의 어머니, 즉 솔로몬의 아내의 이름을 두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기를 나아마는 암몬 출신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암몬 사람들이 섬겼던 우상을 동일하게 섬겼습니다. 밀곰 혹은 몰렉이라는 우상이 암몬 땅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우상을 섬길 뿐만 아니라 자식들에게도 이것을 가르쳤을 것입니다. 결국 그런 우상을 섬기는 암몬 여인을 어머니로 두었던 르호보암, 그 또한 어머니의 영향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자신뿐만 아니라 남유다의 모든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게끔 장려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경록해 하는 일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우상을 숭배하였던 르호보암과 그의 나라 유다, 그 땅은 평안할 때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기를 르호보암이 통치하던 5년째 애굽에게 침략당합니다. 성전 안에 있는 보물들, 금으로 된 모든 값진 것들 빼앗겼습니다. 방패마저도 빼앗겼습니다. 또 이야기하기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의 일생에 하루라도 편히 있을 날이 없었을 그런 17년의 세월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르호보암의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라. 어머니에게만 책임이 있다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사실 궁극적으로는 이방 여인과의 통혼으로 국가적 안위를 보장받고자 했던 솔로몬의 죄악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들 르호보암의 타락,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이방 여인과 통혼했던 아버지 솔로몬 때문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신명기 6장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어렸을 적 마음을 사로잡은 생명의 말씀이 그 사람의 일생에 있어서 나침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잠언 22장 6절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마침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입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감사의 표현을 하는 날입니다. 성도님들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다음 세대들에게 들을 수 있는 최고의 감사 멘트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에게 건강한 신앙의 유산 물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는 말일 것입니다. 이 말보다 더 값진 감사는 아마 우리 삶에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는 법을 꼭 가르쳐야만 합니다. 우상 심은 데 우상이 나고 말씀 심으면 말씀이 나는 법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끊임없이 세상과 타협하고 그들과 동화되는 그릇된 신앙의 본이 아니라 아무리 세상이 험하고 악하더라도 다음 세대들에게 바른 신앙의 본을 보여주고 자녀들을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러한 부모 세대의 모습을 보고 자란 자녀들은 결코 헛된 곳에 발을 들이지 않습니다. 일시적으로 잠시 세상 풍조에 휩쓸릴 수는 있겠으나 부모님을 통해 영원한 하늘의 가치를 경험해 보았던 자녀들이라면 세상에서 돌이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올바른 길을 가르쳐야 합니다. 타락한 이스라엘도 선지자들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통해 그 외침을 통해 듣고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살아갈 때에 먼저는 우리의 심령에, 그리고 나아가 우리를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올바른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순결한 믿음이 자라나게 되기를